안녕하세요. 최신특허티비의 김종승 변리사입니다. 오늘은 ESS 관련해가지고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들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Fluence Energy랑 Stem 관련해서 어, 특허들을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영상을 준비하는데 그 잠실개미 제이크님 블로그를 많이 제가 봐, 봐서 그걸 좀 많은 도움 받아가지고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전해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에스에스라고 하면은 어, 배터리랑 배터리를 제어하는 비엠에스랑 그 다음에 어, 교류를 직류로 이제 변환하는 그런 피씨에스, 피씨에스 그리고 ESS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제어하는 이엠에스로 이렇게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는 되게 단순한 장비지만 여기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해 가지고 어, 미국의 상장사들 중에 소프트웨어적으로 지금 굉장히 어, 강점 갖고 있는 회사가 어딘지 이런 것 좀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시간에 그 가상발전소라고 하는 이야기를 드린 게 있어요. 그래서 가상발전소라고 하면은 어, 수력발전, 풍력발전 등등의 이런 발전소들을 하나의 가상발전소로 통합시키는 그런 시스템과 같은 거였고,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에너지 저장 장치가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 이 에너지 저장 장치와 관련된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야기들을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ESS 관련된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연평균 삼십사 퍼센트 성장할 것이 예상될 정도로 굉장히 촉망받은 시장이라고 하고 할 수 있죠. 그래가지고 이 시장을 계속 필수적으로 좀 봐야 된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그래서 미국의 ESS 설치량을 이제 예상한 그래프를 보면은 굉장히 어, 급격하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시장에 대한 동향을 우리가 좀 어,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잠실개미님 블로그에서 정리된 내용을 갖고 온 건데요. 그래서 여기서 그 이에스에스의 시장 잠재력이라고 하면서 이에스에스가 필요한 이유가 뭔지 이렇게 설명하셨는데, 그 중에서 이제 풍력이라든지 태양광 등의 신재생 에너지원을 활용할 때 전력 발전이 간헐적으로 생산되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부분을 어, 좀 중화시켜 줄 수 있는 이에스에스가 필요하다라는 거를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게 질이 안 좋은 전기를 질이 좋은 전기로 변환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간헐적으로 전기가 생산된다는 얘기는 주-, 주파수가 일정하게 공급되는 게 아니라 좀 바뀌면서 공급되는 거고, 그래서 이게 변환된 이, 이 좀 불규칙한 주파수를 일정하게 공급하기 위해서 이에스에스와 같은 중간 장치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지난 시간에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스에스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터리랑 피씨에스랑 이제 발전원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게 이제 제어 시스템을 통해서 이 발전원들에서 들어온 그 다양한 주파수들을 일정하게 맞춰가지고 소비자한테 보내줘야 되는 요러한 시스템을 어, 갖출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그래서 요거와 관련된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중요할 거고요. 소프트웨어 플러스 그 굉장히 풍력 발전이라든지 태양광 발전 같은 경우에는 급격하게 전력량이 변화, 변화되기 때문에 그런 전력량을 급격하게 변화될 때를 그 충격을 잘 흡수시켜 줄 수 있는 그러한 제어기 같은 기계 요소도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먼저 살펴볼 회사가 이제 Fluence Energe라고 하는 회사고요. 나스닥 상장사로 알려져 있고요. 잠시 제이크님의 블로그에서 본 내용인데요. 이게 에너지 저장과 변환을 동시에 하는 그러한 기능을 갖고 있다, 이 회사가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이에스에스를 쓰는 거가 에너지 저장뿐만 아니라 변압을 하기 위해서 쓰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파수를 일정하게 만들어서 송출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이 있는 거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전압을 변환하는 데에서 오는 충격을 흡수해가지고 원활하게 변압을 지원하고 이것 자체로 인해서 전력망 안정화에 기여를 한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다양한 곳에서 전력이 송출돼서 올 때 그 전력을 송출돼서 오는 그런 다양한 그 주파수들을, 다양한 전력 정도를 충격을 완화시켜가지고 일정하게끔 만들어주는 그러한 기능이 필요하다는 거겠죠. 이것과 관련해서 Fluence Energe에서 이십삼 년도 일월에 등록받은 특허가 있는데요. 전압 강하를 equalizing하는 방법과 관련된 특허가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거가 이제 자연 원인 등으로 인해서 어, 전압 강하가 발생할 수 있다 이러면서 날씨 상황이라든지 조류 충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언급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이제 신재생 에너지를 언급하는 거겠죠. 날씨가 안 좋으면 태양광 전력량이 굉장히 떨어질 거고, 조류가 충돌한다 그러면은 풍력 발전 에너지에 돌아가는 날개에 조류가 충돌하면 사고가 발생해가지고 에너지가 에너지 생산이 적어지겠죠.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전압을 안정화할 수 있는 그런 기계가 필요하다라고 이제 Fluence Energe에서 나온 특허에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컨버터가 들어가 있는 시스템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가 이제 전압을 보상하기 위한 그러한 시스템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전압 보상하기 위해서 가운데 배터리 시스템이 들어가 가지고 일 그리드 공급, 이 그리드 공급이 있는데, 이제 일 그리드 공급과 이 그리드 공급, 여기서 에너지가 생산돼서 들어오는 라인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쪽으로 이제 에너지를 공급해서 빠져나가게끔, 그리고 소비자한테 공급한 라인이 이렇게 있다 보시면 되겠고, 이 가운데에 일 그리드와 이 그리드, 그러니까 에너지 생산하는 그런 시스템 사이에 이러한 컨버터 시스템이 배치되어 있어가지고 만약에 어떤 시스템이 하나가 고장이 났을 때 이런 컨버터 시스템으로 좀 전력망을 안정화시켜 줄 수 있는, 충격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만약에 일 그리드에서 여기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에는 여기에 스위치를 열어버려 가지고 일로 전류가 흘러가지 않게끔 하고, 여기를 닫아버려 가지고 여기에서 제이 그리드에서 생성된 것으로 여기로 들어가게끔 해서 여기 컨버터 시스템에 있는 배터리 시스템 등을 활용해 가지고 일정하게 전압 유지하게끔 하겠다라는 내용이 있는 거고요. 만약에 일 그리드와 이 그리드가 동시에 망가진 경우에는 이 배터리 시스템으로 배터리 시스템에 생산된 그런 전압 등을 활용해서 이에스에스로 공급되는 전력 주파수를 어느 정도 맞춰주겠다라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과 관련해 가지고 Stem에서도 나온 특허가 있어서 살펴볼게요. Stem이라고 하는 회사도 미국에 상장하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도 에너지 스토리지 관련된 이에스에스와 관련된 그런 사업을 영위하고 하는 회사고요. 이 회사를 보면은 여기서도 그 전기 그리드상에서 주파수의 불안정성을 밸런싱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그 발전기를 이제 육십 헤르츠 주파수를 맞추는 것이 중요한데, 이 풍력이나 태양광 발전에서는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해가지고 이 육십 헤르츠를 유지하게끔 할 수 있는 그러한 균형 장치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아까 Fluence Energy에서 말한 특허랑 비슷한 그런 발명의 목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 그리드가 이렇게 있으면 전기 그리드에 전기를 생산하는 그런 스팟들이 있으면은 이 스팟 사이사이에 이런 이에스에스가 형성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에스에스가 이 스팟 사이에, 전기 생산하는 스팟 사이에 형성되어 있어서 분산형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형성시켜가지고 전기 그리드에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충격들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이러한 시스템 만들겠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등록도 청구항이 이렇게 있는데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면은 하나의 그리드에서 나오는 전력망을 좀 복수개로 만들어 가지고 좀 분산시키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전력망에서 나오는 그 배선을 이렇게 복수개의 배선으로 좀 바꾸겠다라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하나의 전기 그리드에 전력이 생산되는 거를 복수개 배선으로 이렇게 바뀌어져 있죠. 복수개 배선으로 흘러 들어가서 하나하나의 ESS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함으로써 하나하나의 배선에 그 센서라든지 제어기가 붙어 있어가지고 전력이 이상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를 이제 보겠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형성시키면서 하면은 그 이렇게 전력의 생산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갑자기 주파수가 떨어지는 일이 발생했을 때 이런 에너지원 하나하나에서 전력을 갑자기 공급시켜주는 그러한 그 보상, 보상 장치들이 작동을 해가지고 전력을 다시 이렇게 끌어올려서 주파수가 일정하게끔 유지시켜주게끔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이제 특허에 이렇게 언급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에스에스에서 중요한 거가 발전량을 예측하는 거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가 전에 시간에 가상발전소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가상발전소 개념이 이제 발전량을 예측해가지고 소비자가 이에스에스에 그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랑 그다음에 쓰, 쓰는 에너지, 공급한 에너지랑 적절하게 이거를 제어해서 적절하게 시스템화 해가지고 최적의 시스템을 만들어서 소비자가 이에스에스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가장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게끔 하겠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 발전량이 예측되어야지만 태양광에서 오는 발전량이라든지 풍력발전소에서 오는 발전량이라든지 이런 것들 예측이 되어야지만이 우리가 이에스에스에서 언제 전기를 빼내고 언제 전기를 흡수할지 이런 것들 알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발전량을 예측하는 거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Fluence Energy에서 어떤 특허를 갖고 있냐면은 이 회사의 홈페이지가 들어가면은 인공지능에 의해서 이러한 그 자산, 에너지 자산을 최적화시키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래가지고 풍력이라든지 태양광 발전에 대한 것을 예측을 해가지고 그 모든 청정 에너지에서 들어오는 그런 에너지를 예측해서 이에스에스에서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최적화시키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거 관련해 가지고 아직 등록이 되진 않은 특허인데 이십삼 년도 유월에 이제 공개가 된 특허고요. 풍력 터빈의 상태를 예측하는 그런 모니터링 방법과 관련된 그런 특허가 이렇게 나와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고요. 그래서 제어 및 데이터 획득을 하는 스카다 데이터를 확보해, 확보해가지고 요 데이터를 통해서 다양한 모니터링 시간, 모니터링 주기를 이제 봐가지고 이 모니터링 시간과 이 모니터링 시간과 이 모니터링 시간을 각각을 보면서 이제 발전량들을 이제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제 기계학습시키면서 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프로세스가 언급이 되어 있고요. 아직 등록이 되진 않은 특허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또 스템에서도, 스템에서도 에이아이 기반의 에너지 스토리지 분야라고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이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다라고 알려드리고요. 스템에서도 이 전력 출력 예측하기 위한 트레이닝 데이터 세트를 생성하는 것이 관련된 특허가 이십삼 년도 구월에 공개가 되어 있어요. 이것도 아직 등록이 되진 않은 특허고요. 이 특허에서도 마찬가지로 기계학습, 에이아이를 통한 기계학습을 통해서 컴퓨터, 컴퓨팅 전력 증가는 이제 발전량의 출력 예측할 수 있는 기계학습 모델로 이어졌다라고 되어 있으면서 태양광과 관련된 전력망에 우리가 기계 학습시켜서 태양광의 전력을 예측할 수 있게끔 하겠다라는 하고 하는 내용이 이제 특허로 나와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계학습 알고리즘 같은 것도 언급되어 있고, 특허 청구항에서도 기계학습 모델에 대해서 이제 train data set에서 생성하는 것, 이런 식으로 어, 데이터를 어떻게 생성시키고 이걸 기계학습시키는지에 대한 내용이 이게 들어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ESS 미국 상장사 관련해 가지고 Fluence Energy랑 이제 Stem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봤고요. 그래서 전력망 안정화에 필수적으로 쓰이는 이에스에스가 왜 필수적으로 쓰이는지, 그래서 그것 관련해 가지고 전력망에 충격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흡수시켜 줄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과 관련된 특허들을 제가 설명드렸고, 그리고 이제 보너스로 이 이에스에스와 관련해 가지고 어, 전력을 생산하는 것을 예측하는 그런 시스템 같은 특허들도 나와 있다라고 이렇게 어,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